아침에 일어나 자동차를 타고 학교에 가고 직장에 가고, 자동차를 타고 쇼핑을 하고 여행도 하고, 우리가 사는 일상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 바로 자동차입니다. 이렇게 자동차는 우리의 이동을 편리하게 해주었을 뿐 아니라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에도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올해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만 백육십이만 대를 넘게 생산하며 글로벌 자동차 생산국 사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든든한 주역이자 제조업 분야의 꽃으로 불리는 자동차 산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 산업은 철강부터 기계, 전자, 전기, 플라스틱, 유리, 고무, 섬유 등 거의 모든 소재 분야 산업과 연관돼 있는 종합기계 산업으로 각종 산업의 기술과 노하우가 들어있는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대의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선 약 이만 개에서 삼만 개의 부품을 순서에 맞게 잘 조립을 해야 하는데, 생산 공정을 보면 크게 다섯 단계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동차의 뼈대를 만드는 프레스 공정으로 제철 공장에서 자동차용 강판을 받아 철판을 절단한 다음 금형을 장착한 대형 프레스에서 고압을 가해 자동차의 프레임이나 바디 판넬을 성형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차체 조립 공정으로 프레스 작업으로 만들어진 차량 구조물들을 용접하여 접합시켜 차량 형태로 조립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용접기를 들고 직접 작업을 했는데 요즘엔 거의 로봇을 이용한 자동 공정으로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세 번째 단계는 도장 공정으로 쉽게 말해 자동차에 색을 입히는 과정인데, 단순히 자동차의 외관만 말끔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소재가 부식되는 걸 방지하고 오염이 잘 되지 않도록 만드는 공정입니다. 도장까지 마치고 나면 이제 네 번째 단계, 적게는 만 개부터 많게는 이만 개 이상 되는 부품을 조립하는 의장 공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계기판이나 시트 등 실내외 부품을 장착하고 엔진과 변속기, 차축 등 자동차의 핵심 부품 등을 조립하며 전장 부품과 배선, 배관 작업까지 모두 마치고 나면 드디어 우리가 아는 자동차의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이렇게 의장 단계까지 마치면 이제 자동차에 직접 시동을 걸어 조립은 잘 됐는지, 쏠림이나 떨림 현상은 없는지, 주행하는 데 이상이 없는지 마지막 검수 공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검수 과정까지 모두 통과해 합격 판정을 받아야 우리가 타고 다닐 수 있는 자동차로 최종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의 자동차가 탄생하기까지 과연 어떤 이들이 어떻게 활약을 하고 있는 것일까? 대표적으로 자동차의 차체나 엔진 등 자동차에 필요한 각종 부품을 제조하고 설계하는 자동차 공학 기술자를 들 수 있습니다. 자동차 공학 기술자는 이 밖에도 기계나 전기, 유압 장비 등 자동차 기관에 대한 디자인 개발과 제조 공정 중 일어나는 문제점은 무엇인지 알아보고 차량의 제조나 개조, 수리 작업을 감독하고 조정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동차 조립원도 있습니다. 엔진부터 트랜스미션, 배선장치, 타이어까지 이만 개 이상 되는 기계, 전기, 전자 부품들을 조립, 부착하는 일을 하는데, 조립할 부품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작업 지시서에 따라 알맞은 부품으로 하나하나 조립을 하며 자동화된 공정 라인에서는 로봇을 제어하고 조작하여 조립을 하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배기가스 측정기와 매연 측정기, 헤드라이트 측정기기 등을 이용해 자동차의 안전도와 배기가스 등을 검사하는 자동차 검사원과 연료 효율이 높고 배기가스를 줄일 수 있는 자동차 엔진을 연구 개발하는 자동차 엔진 기술자, 그리고 완성된 자동차의 전기장치나 전장부품에 이상이 없는지를 검사하는 자동차 전장 수정원 등 많은 이들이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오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 산업은 앞으로도 전기 자동차나 수소 자동차, 자율주행차 등 새로운 성장 동력이 꾸준히 창출되고 있는 산업으로 미래 핵심 산업으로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아무리 로봇을 통한 자동화가 진행된다 하더라도 복잡한 조립이나 정교한 손조작을 요구하는 작업의 경우엔 결국 사람의 기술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앞으로도 자동차 산업과 관련된 일자리 수요는 꾸준히 각광받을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이와 관련된 기술은 어디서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지원하는 직업훈련 사업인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사업을 통해 무료로 자동차 산업 관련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국가직업능력표준 중분류 기준 자동차와 관련된 훈련을 운영하는 공동훈련센터는 대표적으로 르노삼성자동차, 쌍용자동차, 한국지엠, 현대자동차, 만에너지솔루션즈코리아, 명신, 삼보모터스, 노루페인트, 조광페인트, 포스코, 광주그린카진흥원, 울산테크노파크, 한국자동차연구원, 한국광기술원, 영남대학교 등이 있는데 대한민국 청년이라면 누구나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사업을 통해 자동차 산업 관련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든든한 주역, 자동차 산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